윤영삼 선수는
김혜성 선수는
타격을 어떻게
제구가 안 잡히면은
에러하면은 어떻게?
멘탈이 무너졌을 때.
너 멘탈이 지금 무너졌구나.
초등학교 때 꿈이 무엇이었어요?
운동을 좋아했기 때문에 스포츠 선수가 돼야겠다.
항상 그 형은 장에다가 박찬호 선배님 어, 사진을 걸어놓고 메이저리그도 가보, 가보고 싶었지.
그럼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초등학교 때 어떤 노력을 했는지 궁금합니다.
좋은 감독님, 코치님 만나서 그냥 불평 없이 열심히 했던 것 같아.
뭐 잘 먹고 잘 자고, 일단 몸이 크려면은 잘 먹고 잘 자야 되니까 가장 그거를 노력했던 것 같아요. 가능성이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열심히 잘 하고 일단, 일단 밥을 잘 먹고 잘 자고 일단 운동을 또 열심히 하면 음, 크면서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.
코치님, 감독님께서 잘하게끔 좀 더 성장하게끔 해주시는 거니까 그냥 그거 믿고 말씀 잘 듣고 하면은 더 잘 되는 것 같아.
열심히 해서 꼭 미래에는 선수님들과 같이 프로 경기를 뛰어보고 싶습니다. 그날까지 화이팅!
부상 당하지 말고 잘 하자. 화이팅!
최고의 투수가 되겠습니다. 파이팅!
안녕하세요, 윤영삼입니다. 초등학교 때 기억도 새록새록 나고 아이들이 이렇게 야구를 좋아하고 정말 프로에 오고 싶구나 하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. 프로에 와서 같이 야구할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. 항상 응원할게요.
꽃이 피듯 친구들의 꿈도 피어났으면 좋겠습니다. 항상 응원하겠습니다. 프로에서 만나요.
피어나라 고양에 참여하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. 티비로만 볼 수 있던 프로야구 선수를 직접 만나다니. 사인도 받고 함께 사진도 찍고 질문할 수 있어서 매우 설레는 시간이었습니다. 제가 뛰고 싶은 그라운드에서 활약을 하고 있는 윤영삼 선수와 김혜성 선수. 두 선수가 어떻게 꿈을 이뤘는지 듣고 나니 고척돔에서 경기에 나서는 제 모습이 그려졌습니다. 더 열심히 야구하겠습니다. 두 선수가 피워준 꿈의 새싹을 더 정성스럽게 가꾸며 실력을 키우고 꿈을 향해 걸어가겠습니다. 윤영삼 선수, 김혜성 선수, 우리 나중에 프로에서 만나요.